오늘 구월 십육일 새벽 미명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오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 이루어지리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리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나으리라. <clears throat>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의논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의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대화는 부자간의 대화, 대화 기법, 즐겁고 행복한 기도생활, 기도, 기도 훈련 강화하며 영적 성장 다져지고 기도의 세미한 음성, 아버지와 깊은 대화, 감사와 은혜가 넘, 넘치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목적을, 우리의 인생의 방향, 갈 길을 밝혀주시고 우리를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네. 아, 하나님의 은혜 가히 없어라, 가히 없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를 돌보심이라.
어떤 사람이 큰 병에 걸렸습니다. 용하다는 의원을 찾더니 삼 년 묵은 쑥을 달여 먹어야 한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온 집안을 뒤져도 그게 있을 리 없죠. 온 동리를 뒤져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아예 보찜을 메고 온 나라를 다녔지만 허사였습니다. 이 사람은 그렇게 십 년을 헤매다가 죽었답니다. 그런데 삼 년 묵은 쑥은 어디에 있을까요? 쑥은 어디에 있나? 있죠. 그 쑥을 뜯어다가 잘 말려 삼 년 동안 묵히면 됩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보다 더 귀한 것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단 하루도 하나님 나라에 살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찾는다고 여기저기 헤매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지금 여기에 마치 하나님 나라에 사는 것처럼 기쁘게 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맛보면 살 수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루가 시작됩니다. 또 좋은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좋은 공기와 물, 햇빛, 이 그냥 공짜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가 인생 돌이켜봤을 때 진짜 주님 안에서 바르게 살았나 생각하고 고민해 봅니다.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 각자의 가정에서 일상생활에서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염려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라, 감사하라, 기도하라, 찬양하라 하셨습니다. 그 하신 말씀 명령을 잘 지킬 수 있게, 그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정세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많은 음, 백성들이 죽거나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한 독재자들 이천육백 명이 지금 탈북자들이 중국에서 감금되어 있다 합니다. 그들을, 그들을 바로 대한민국으로 올 수 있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도 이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누리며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는 행복한 감금된 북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 주님 항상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